네, 치아 교정의 장치는 크게 치아에 붙이는 장치와 투명 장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붙이는 장치는 부착 위치에 따라서 치아의 바깥쪽에 붙이는 장치가 있고 치아의 안쪽에 붙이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질에 따라서 메탈, 세라믹 장치로 나뉠 수가 있고요. 네, 추가적으로 결찰 방식이 독특한 자가결찰 교정 장치가 있습니다. 네, 투명 교정 장치는 플라스틱 필름 형태로 제작되어서 환자분이 탈착이 가능하고 심미적으로도 매우 유리한 교정 장치인데 치아의 뿌리까지 완벽하게 조절할 수는 없어서 모든 환자분들한테 적용되는 교정 장치는 아닙니다. 붙이는 장치는 재질에 따라서 심미적인 차이는 있지만 치료 결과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사실 교정치료의 결과에서 장치 종류가 차지하는 비중은 교정과 의사의 진단과 치료계에 비하면 매우 미미합니다. 장점만 가지고 있는 교정장치는 없으므로 가장 적합한 교정장치를 교정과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치아 교정의